여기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아어 어디, 어디? 나 나도 갈게. 잠깐만 뭐 들어갈게. 아니, 제가 천명 거기서. 자, 여러분, 여러분. 여러분 자쭈부작 난입 오야 일단 오바, 달려 오빠 달려 <목소리> <목소리> 다 <목소리> <목소리도> 아 주방이 주방이 진짜 깜짝 이사다들 이거 올라오지 않았어? 엉덩이가 가자. 엉덩이가 큰근녀는 내가 좋댔어. 선생 좋댔어. 엉덩이가 엉덩이가 큰근녀는 와! 내가 좋겠어 어. 엉덩이가 긴 괜찮은 내가 좋겠어 엉덩이가 긴 괜찮은 내가 좋겠어 와살 진짜 많이 뺐다 허리 봐와 뭐야 허리 봐 <laughs> 감사합니다 미쳤다 와 아, 아, 평평 평평한 500개 감사합니다 평평한무적건 해야 해 가진 게 평평 고마워 아, 파리순 오빠야 <웃음> <웃음> 싶은 거 입고요. 입 아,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. 지금 혼자 앉아 있으면. 뭔가요? 여러분. 아 여기 어떻게 나오는 데 근데 밝게 여기 나와. 여기서 아, 밝게 아, 뭐. 나와. 그래 나 어둡게 하고 싶어. 아니야. 근데 아까 전에는 화면에서 어둡게 나왔어. 맞아. 음무도두어입고요이 입고 갑니다. 오가 이세터 아

채팅 좀 쳐주세요. 잠깐만, 어. 내가 볼게. 어, 왜 이렇게 꺼본데. 채팅을 안 치는 거야? 카메라 지금 닦 거예요, 이거. 응, 닦았어요. 아니야, 아니야, 켜야, 돼, 돼. 켜야 돼, 켜야 어, 돼. 에? 켜야 돼, 켜야 돼. 너무 어두워. 어? 너무 어두워. 어두워, 어두워. 안 어두워. 보여. 어. 응, 너무 어두워. 조명 있으면 더 좋겠다. 어, 어. 지금 염색체 오빠 거 하나 있었는데 아 맞네 그거 뭐할까나 현료고양님 아, 별풍선 아, 500개 감사해요 살아있네 출혈탄 아니 여기 어떻게 언니 계속 한 시간 동안 춤춰서 춤이 안잘춰 이게 중력대 중력이 아니라 그거 그거 그 뭐였죠? 1, 4, 4, 2, 4죠?